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재규소방학원 한국사 성정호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소방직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. 여러분들 많이 긴장되고 이제 시험이 가까울수록 이제 더욱더 여러분들 이제 막 신경도 쓰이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겠지만 여러분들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해 오셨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배운 대로만 여러분들 열심히 가서 풀고 오시면 되겠고요. 만약 푸시다 모르는 게 있으면요, 전 텔레파시 보내십시오. 제가 여러분들 텔레파시 통해서 여러분들 다 맞추도록 여러분들 제가 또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제가 여러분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특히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구석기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선사시대 문제 확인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근현대사 문제에서 요즘에 연도 문제 같은 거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연도표 다시 한번 꼭 확인하고서 여러분들 수험장에 들어가시면 되겠다. 여러분 마지막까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. 모르는 게 있더라도 여러분들 한 번 더 문제 읽고서 꼭 마킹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!